파이널 모의고사 4회 25번 마지막 서술형 문제를 보겠습니다. 자, 그림과 같이 가로 세로가 3x 플러스 4, 5인 직사각형 내부에 밑변의 길이가 2고 높이가 x 플러스 2인 평행사변형이 있다. 색칠한 부분의 넓이는요, 그냥 이 전체에서 요 사다리 평행사변형의 넓이를 빼면 되겠습니다. 평행사변형의 넓이는 밑변 곱하기 높이죠. 그렇죠? 자, 그러니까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것은 색칠한 부분의 넓이는 어떻게 되는 거죠? 자, 5 곱하기 뭐 3x 플러스 4에서 뭘 빼요? 자, 밑변 곱하기 밑변의 길이 곱하기 높이 x 플러스 2 이렇게 되는 거죠. 이것만 계산하면 그냥 간단하게 6점 꿀꺽 하시는 거예요. 하면은 이제 분배를 할 때 부호 관리 철저히 하셔야 됩니다. 15x 플러스 4, 20이죠? 20에 마이너스 2x에 마이너스 4네요. 계산해 보면 얘가 13x에 플러스 16, 즉, 자, 따라서 뭐 13x 플러스 16 이와 같이 그냥 마무리 하시면 되겠어요. 그렇게 어려운 내용은 아니니까 간단하게 정리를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. 뭐 여러 가지 표현법이 있겠으나 가장 심플하게 작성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되겠습니다.